안녕하세요. 이안튜브의 이안이에요. 자, 오늘은 뚠뚠토이 슬라임 카페 노, 놀아볼게요. 하면 이 책이 좀 작으면 확대해서 보세요. 이렇게 손을 확 하면 확대 됩니다. 그럼 이제 놀아볼까요? 자, 클릭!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하고요. 어서오세요. 뚠뚠토이 슬라임 카페입니다. 입장료 몇 개 드릴까요? 세 개요. 없는 건가? 응, 냄새가 없는 건 아니야. 네, 원하는 슬라임을 가져가 주세요. 음, 그럼 나는 이 노른자 슬라임을, 그럼 나는 버터 슬라임을 해. 음, 그럼 나는 이 슬라임. 자, 그 다음에 원하는 토핑을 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나부터. 음, 나는 예쁜 걸 만들 거니까 붓을, 붓을 색깔대로 할 거야. 음, 난 됐다. 그럼 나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골라야겠다. 음, 마지막은 나군. 그럼 난 귀여운 야, 양이 슬라임을 만들어야지. 자, 구했으면 색소실로 가주세요. 나부터. 음, 나는 하얀색을 만들 거니까 슈 슬라임 토핑 여기 놔두고, 자, 이제 하얀색 솜 쭉쭉쭉, 엣지도 쭉쭉쭉쭉, 또 글리터, 또 사용지기는요 뚝뚝뚝 해주고, 자, 이제 색소만, 자, 이제 섞어주자. 슈슈슈. 우와, 아주 예쁜 색이 되는걸? 자, 이제 토핑을 요, 슈. 와, 완성됐다. 이제 이 슬라임을 가지고 가볼까? 느느느느느. 이제 내 차례다. 그럼 나는 노란색을 넣어야지. 뚜뚜뚜뚜뚜.
그리고 또 어둠의 뭐야 쭉쭉쭉. 자, 다음에 글리터에 조금 자, 이제 섞어주자. 새끼 요새끼. 예쁜 아이스크림 색이 됐네. 자, 이제 꾸며볼까. 어, 노란 슬라임이다. 이거는 슈슈슈슈슈. 꿀도 발라줄까? 잘 안 붙이네. 그럼 이렇게만 해야겠다. 응, 이제 마지막 나군. 일단 슬라임을 넣고 토핑은 여기 놔두고 핑크색이 넣고 쭉쭉쭉쭉. 그 다음에 액체를 쭉쭉쭉쭉 쭉쭉쭉쭉. 또 마지막 사용지기는 뭐야? 뚝뚝뚝. 이제 섞어요. 쉐이크 쉐이크. 오, 아주 귀여워졌는걸? 얘도 귀엽지만 더 귀엽게 만들어진다. 나도 완성. 나도 귀여운 슬라임 완성. 또, 자, 이제 먹어보. 자, 그 우승자는 딴냥이 슬라임. 뜬뜬뜬뜬뜬. 역시 내 슬라임은 아주 인기가 많아. 역시 내 어둠의 슬라임이 제일 높은 것 같아. 내 슬라임, 내 슬라임은, 내 슬라임은 어디지? 자, 이제 슬라임의 바, 슬라임의 전시 시간. 나의 용기가 그렇게 장난치지 말고 얼른 식탁에 앉자. 알겠다. 슬라임들아, 너희 놀고 있어라. 음, 음, 음. 우리는 맛있는 거 먹자. 잠깐만, 구독, 구독을 눌러야 먹을 수 있다는데? 여러분, 구독 눌러주세요! 응, 그럼 나는 딸기맛, 그럼 난 샤인머스켓, 그럼 난 포도. 난 이것도 먹을래. 냠냠냠, 불꺼불꺼, 냠냠, 불꺼불꺼, 냠냠, 불꺼. 쓰레기통에 버리고.
꼭 맛있게 드셨으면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네. 철판솜탕, 철판솜탕, 응, 나 아저씨가 떨게 후다다 후다다 후다다. 우융캉캉캉캉캉 우융캉캉캉캉캉. 그리고 윤식이는 그렇게 많이 맞더니 살짝이나 뭔가가 안 나왔다. 히, 손, 손 씻어야지 쭈쭈쭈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도 재밌게 만들어볼게요. 그럼 여기까지 안녕! 뾰로롱.